그 그래미 <laughs> 팬입니다. 인정하면 편해집니다. <laughs> 전달이 되었나요?
마지막 키워드 제이홉 씨가. 자, 최근 봉준호 감독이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
네, 안녕하세요, 슈가입니다. 네, 저희 새 앨범 MAP of the Soul 7을 들고 나오게 되는데요. 아쉽게도 오늘 기자님들이 참석하지 못하셔가지고 굉장히 많이 아쉽긴 하지만 뭐 생중계를 통해서라도 이제 저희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게 되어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슈가 씨 고맙습니다.
아, 네. 가사에 대한 질문 주셨는데요. 일단 저희 방탄소년단 타이틀곡 ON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 네, ON은 저희 방탄소년단만의 되게 파워풀한 에너지가 담긴 곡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사실 저희가 데뷔를 하고 이제 7년이라는 시간을 보내면서 가끔은 굉장히 좀 휘청일 때도 있고 중심을 못 잡고 방황을 하던 때도 있었었는데, 그럴 때마다 이 내면의 그림자 점점 더 커지고 또 뭐랄까 두려운 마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커졌었는데, 이제는 방탄소년단 이제 데뷔 7년 굉장히 이제는 무게중심을 어느 정도 잘 잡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무게중심을 찾는 법을 알게 되면서 저희가 받았던 상처나 이런 슬픔, 시련 이런 것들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이제 싸워내겠다, 이런 다짐을 담은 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예. 아, 그럴까요? 네.
네, 일단 우선 그래미 어워즈에 2년 연속 이게 참석하게 돼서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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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영광이고요. 지난해 이제 시상을 하면서 무대에 올랐었는데, 아, 꼭 다시 와서 공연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예, 1년 만에 공연을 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놀랍고 되게 꿈만 같고요. 근데 사실 2017년에 처음 빌보드 뮤직 어워드 갔을 때가 굉장히 생각이 많이 났었는데요. 그때도 이제 상만 받고 돌아갔었었는데, 야, 그때도 뭐랄까 잘 믿기지가 않았었어요. 근데 이번 그 그래미 <laughs> 가서 이제 공연을 하는 것 자체도 너무너무 이제 떨리고 신났었는데, 딱 그때 생각이 나면서, 아, 그때도 이제 상 받고 나서 또 공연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공연도 하고 또 상을 받고 이제 그런 거 반복하면서, 아, 이제 한 스텝 한 스텝 이제 또 그래미 향해서 좀 더 한 스텝 한 스텝 밟아본 그런 기회나 생겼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놀랍고 즐겁고 또 내년이 또 기대되는 그런 시상식이었습니다.
예. 네. 어. 예.
그래미.
출석해 주셔야죠. 참여해 주셔야죠. 예, 내년 그래미도.
근데 그게 이제 뭐 저희가 이제 원한다고 <laughs> 이제 그렇게 되는 게,
예. 슈가 씨가 원하면 되지 않았었습니까? 지금까지. 예.
내년에도 가도록 열심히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저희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
예.
그래미. 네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슈가 씨의 바람.
일단 일단 저는 봉 감독님 팬이라서 영화를 다 봤거든요.
예. 다 보셨어요.
네, 그래가지고 일단 팬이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.
오스카봉.
아, 네. <laughs> 그리고 이제 뭐랄까 이제 한국 문화에 대한 이 질문에 이제 봉 감독님이 그런 답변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.
예.
사실 너무 과찬인 것 같고 너무 <laughs> 사실 좀 약간 뭐랄까 좀 부끄럽습니다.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정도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또 아직까지 잘 모르겠거든요. 저희들은 아직 갈 길이 더 멀다고 생각을 하고, 네, 하지만 이제 봉준호 감독님이 말씀하신 거가 이제 한국은 굉장히 감정적으로 역동적인 나라고 멋진 아티스트들이 많은 나라다 이런 표현을 하셨는데, 그 표현을 하시면서 이제 저희를 말씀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뭐랄까 이 한국이라는 나라에 굉장히 멋진 아티스트들이 더욱 더 많이 이제 배출되고 또 더더욱 전 세계에 많이 알려졌으면 하는 바람에 이제 말씀하신 것 같고요.
예.
네. 그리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 기생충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. 네, 팬입니다.
아, 기생충. 예. 봉준호 감독님에 대한 메시지까지.
솔직히 압박이 없다고 하면 거짓말일 것 같고요.
네.
근데 이제 저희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이제는 이제 목표보다는 목적이 더 중요한 것 같고, 기록으로 인한 성과보다는 되게 성취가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것, 또 저희가 즐길 수 있는 것, 저희가 앞으로 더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나아가다 보면 또 항상 저희 그래왔고요. 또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. 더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<laughs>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네.
이제 가장 빛나는 순간은 항상 이제 데뷔하고 느끼는 순간인데 지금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제도 아니고 이제 뭐 1년 전도 아니고 저희가 계속해서 이제 계단식으로 성장을 해 나가서 그렇게 생각하는 걸 수도 있는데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정말 현재라고 대답을 할 수 있는 현재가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, 고통스러웠던 순간 저는 시차 적응이 제일 고통스럽습니다.
네. 어제 오셨죠?
<laughs> 네.
예.
저는 항상 적응을 잘 못해가지고, 네. 아무튼 네, 그렇습니다.
네.
뭐랄까요? 이게 그러니까 정확하게 마주를 봐야 되는 것 같아요. 나의 그림자를. 그러니까 언제나 제 발 밑에 있고, 태초부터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걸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이 삶이 이 마음가짐이 편해지냐 안 편해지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 그림자가 나한테 있고 이 그림자 정면을 마주하고 뭐 이걸 싸워서 이겨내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냥 거기 있다는 것만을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편해져요. 이 마음이 편해지고 또 뭐랄까 가끔은 커질 때도 있고 뭐 줄어들 때도 있고 하지만 절대 이게 떨어질 수 없는 이 삶을 살아가면서 떨어질 수 없는 존재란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걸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 자체도 굉장한 큰 용기고 그게 있어야지 이제 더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섀도우를 썼어요. 그러니까 거기도 이렇게 떼어낼 수 없다는 표현을 쓰는데 그게 맞거든요. 인정하면 편해집니다. <laughs> 네. 뭐랄까 저희가 느끼는 감정들이나 저희들의 이야기를 이번 앨범에 특히 더 담아내려고 노력을 했고요. 오늘 정말 이 생중계를 보신 <laughs> 여러분들한테 그게 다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전달이 되었나요? 네, 전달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. 네, 아무튼 이게 생중계로 이게 지켜보고 계신 이제 기자님들, 또 저희 팬 여러분들, 그리고 수많은 관계자 여러분들 정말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